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제가 유아, 초등, 중등맘들에게 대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의 자료를 만들거나 아니면 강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의외로 이런 걸 모르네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교육 정보에 쉽게 다가가려면 몇몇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기관이죠. 예, 교육지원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어떤 걸 아시면 좋으냐면요. 우리 구에 어떤 학교들이 있지? 우리 구에, 그래서 강남구 아니면 뭐 양천구 아니면 노원구 아니면 뭐 강서구, 뭐 금천구, 우리 구에 어떤 초등학교가 있고 어떤 중학교가 있고 어떤 고등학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반드시 교육지원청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서울에는요 13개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서울의 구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서울에는 25개 구의 구가 있습니다. 25개 구. 그런데 이것을 13개로 나눴습니다. 자, 어떻게 나눴냐면요. 기본적으로 강남 서초 교육지원청, 강남구하고 서초구하고 합쳤죠. 자, 그 다음에 강동 송파 교육지원청, 그리고 강서 양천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남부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동부 교육지원청, 동작 관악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북부 교육지원청, 서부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성동 광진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성북 강북 교육지원청, 중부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자, 교육지원청에 들어가시면 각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알 수 있는데 이게 고등학교는 조금 다릅니다. 고등학교는 여러분이 아마 학군이란 말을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일 거예요. 학군. 강남 8학군 들어보셨죠? 강남에 진짜 8학군이 있나? 자, 이것도 무슨 얘기냐면요. 기본적으로 서울에 25개 구가 있고 13개의 교육지원청이 있는데 학교군, 학군이라고 하죠. 이건 11개로 나뉩니다. 11개. 첫 번째 동부 학교군은 구가 동대문구, 중랑구에 해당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서부 학교구는요. 마포구, 서대문구, 은평구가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남부 학교구는요. 영등포구, 구로구, 금천구가 해당이 됩니다. 자, 네 번째 북부 학교군에는요. 노원구, 도봉구가 해당됩니다.
다섯 번째, 중부 학교군에는요, 종로구, 중구, 용산구가 해당이 됩니다. 여섯 번째, 강동 송파 학교군에는요, 강동구, 송파구. 자, 일곱 번째, 강서 양천 학교군에는요, 강서구, 양천구. 자, 여덟 번째, 강남 서초 학교군에는요, 강남구, 서초구. 그래서 강남은 8학군이라고 합니다. 자, 아홉 번째는요, 동작 관악 학교군, 동작구, 관악구. 자, 열 번째는요, 성동 광진 학교군, 성동구, 광진구. 자, 11번째, 성북 강북 학교군, 자, 강북구, 성북구. 자, 무슨 말이냐? 강동 송파부터는 두 구를 하나의 학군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고등학교 때 내가 강남구에 있거나 서초구에 있어도 결국 두 구에 있는 고등학교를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반고를 지원할 때 기본적으로 서울에 있는 25개 구에 있는 고등학교도 지원하고요. 근거리로 자기 지역. 그런데 강남구에 있는데 강남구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강남구 and 서초구를 지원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만일에 중구에 살아요. 그러면 저는 중부에 있는 종로구, 중구, 용산구 이 세 군데에 있는 학교를 지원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우리 오늘 교육지원청 그리고 고등학교 학교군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다음 대입 정보 갖고 돌아오겠습니다.